아, 옥수수가 여기 이제 알이 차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고사리 손으로 심은 옥수수가 이렇게 커서 알이 차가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풀을 어찌 해보리라고 <laughs> 마음먹고 왔는데 일단 어, 한 바퀴 먼저 돌아봐야 되겠어요. 나중에 지쳐서 꽃도 못 보고 아무것도 못하면 안 되잖아요. 겸사겸사 어, 영상에도 한번 담아봅니다. 옥수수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히 보신 적 없죠? 옥수수 꽃은 이렇게 대궁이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고요. 그리고 옥수수 위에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달리고, 어, 옥수수 수염이 거의 마르면 다 익었다죠. 너무 익어도 딱딱하니 맛이 없더라고요. 근데 너무 막, 막 많이 심어놔 가지고 애들이 영양 부족인 애들도 있고 또 꽃 피우는 애들도 있고, 그런 와중에 요즘 목수국들이 또 한창 예쁘게 꽃대 올리고 있어요. 음, 너무 기특해요. 이거 볼까요? 꽃송이가 어떤지. 또 둘이 얼굴같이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laughs> 볼살, 어, 이렇게 해서 꽃송이가 제법 어, 크고 풍성하게 보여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어, 이, 저는 일반 수국보다 이 목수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더위도 덜 타고 땡볕에 있어도 괜찮고. 근데 목수국들이 지금 쭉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목수국들을 어, 제법 많이 심어놨거든요. 아, 요즘 천일홍들이 엄청나게 힘을 내고 있죠. 여름 대표적인 여름꽃, 장기 개화하는 꽃, 저 보라색으로 이 포기를 이렇게 늘려요. 작은 어, 한, 한 포기가 이렇게 보세요. 요거 한 포기잖아요. 요거 한 포기인데 이렇게 몸집을, 가지를 이렇게 많이 늘려서 풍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중간에 이렇게 흰색, 핑크색, 여기 주황색 이렇게 하나씩 섞여도 예쁜 것 같아요. 어, 요거 우리 아, 지인님께서 주신 건데 너무 예쁘게 예, 포인트가 아, 되어주고 있습니다. 아유, 이 톱풀 보세요. 귀여운 톱풀. 톱풀 색감이 피어날 때는 요렇게 색감이 쨍 하다가 옅어지다가 이렇게요. 요 색깔이 또 다른 색깔 같죠. 이렇게 피었을 때는 요렇게 쨍해요. 이렇게 비교가 되죠. 또 이렇게 씨앗을 씨앗으로 또 자연 발화하니까 이 아이들 햇빛 쨍한 곳에 심어주면 음, 톱풀은 많이 번식도 잘 하죠. 근데 너무 뭐 그늘에 있으면 얘들이 키만 삐쭉 커가지고 제대로 자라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스토케시아, <laughs> 스토케시아 속에 벌이 완전히 머리를 박고 그냥, 어, 거의 이렇게 꽃이 다 폈다가 지고 얘들이 씨앗을 맺고 있어요. 오, 씨앗은 제대로 맺었네요. 한번 볼까요? 포기를 하나가 이렇게 포기를 이렇게 크게 늘렸어요. 아마 내년에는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씨앗이 맺어진 것 같죠. 어머나, 이 맨드라미, 이 맨드라미 보세요. 층층이 색감도 어쩜 이렇게 쨍하고 고운지. 제가 몇 포기 여기저기 다 어, 심어놨거든요. 얘들은 올라가면서 꽃송이 커지면서 여기 보세요. 군데군데 이렇게 정말 우리 닭벼슬 같다고 <laughs> 우리 어릴 때부터 그렇게 생각했었잖아요. 그런, 음, 꽃들이 군데군데 겨드랑이마다 이렇게 피면서 자라면서 색감이 너무 화려합니다. 이 천일홍 한 포기 한번 보세요. 밑에가 이렇게 가지가 많아져서 꽃대가 도대체 몇 개일까요? 아, 이거 한 폭이면 정말 이 색감 내년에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천일홍 여기 보라색이 제가 작년에 그냥 여기저기 뿌려놨었거든요. 꽃 마른 거, 꽃 마른 거 비벼서 뿌려놓으면은 좀 늦게라도 요즘 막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은 모종 나눔 받은 걸로 이렇게 심어서 지금 크지만 자연 발화한 아이들은 지금 막 꽃 피려고 노력 중이랍니다. 아, 그리고 이 다른 벨, 벨가못 일찍 핀 애들은 또 지고 있죠. 근데 여기 한 모대기, 정말 한 모대기죠. <laughs> 왜 이렇게 한 모대기가 됐는지 저도 이유를 알 수 없어요. 얘들이 그만큼 몸집을 빨리 늘리고, 어, 포기를 늘린다는 뜻이죠. 제가 한아름 해도 모자랄 만큼 포기가 커요. 색감도 아주, 어, 분홍, 음, 연보라, 아, 그런 계열로, 어, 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피고 있죠. 이거 보세요. 다, 다 피면은 굉장히 <laughs> 예, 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자연 발화한 메리골드가, 아, 풀 나는 것보다 낫다 해서 제가 여기저기 틀어놨었거든요. 근데 여기 이쪽에는, 어, 메리골드, 어, 동산이 됐습니다. 아, 안개나무 영레이디 심어놨는데 이제 자리를 좀 잡나 싶어요. 그래도 조금 건강해진 느낌입니다. 여기 보세요. 군데군데 목수국 심어놓은 아이들이 요즘 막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 떡갈잎 수국이 여기 있는데 메리골드가 이렇게 다 에워쌌어요. 에워싸서 메리골드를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요즘 나, 날씨가 햇빛 강도가 너무 강하잖아요. 그래서 아, 그늘 삼아서 그냥 냅둬도 되겠다.
조금 더 있다가 영양이나 좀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네요. 이제 꽃이 지고 새순을 이렇게 막 올리고 있어요. 떡갈잎 수국, 어, 키워볼 만합니다. 쑥쑥 자라지 않아도, 어, 단풍도 너무 예뻐요. 이 붓들레아, 저희 붓들레아 굉장히 큰, 갑자기 훅 큰 <laughs> 붓들레아예요. 제가 꽃은 일 차 꽃은 거의 다 잘라줬는데 이 차로 이렇게 꽃이 또 올라오고 있고요. 이 꽃 좀 보실래요? 색깔이 진한 보라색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또 보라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또 핑크라 하기도 그렇고 <laughs> 어, 그냥 부드러운 색감으로, 어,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꽃을 계속, 어, 올려주고 있죠. 보이죠? 이 아이들은 지는 꽃 얼른 얼른 잘라주시면 계속해서 연속해서 꽃을 피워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어, 여름꽃입니다. 어, 조금 덩치가 크다 싶으면, 크게 키우고 싶으면 안 저러고 그냥, 어, 키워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좁다 싶으면, 어, 자, 잘라가면서 키워도 좋겠죠. 무너진, 이만큼 무너진 자리에 옮겨 심은 이 아이는 진짜 분홍색이에요. 핑크색. 예, 확실하게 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색감 차이가. 화이트 캔디, 아, 엄청나게 지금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한 폭이 이 존재감이 굉장합니다. 아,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더 예쁘죠. 이 아이 좀 보세요. 블랙 레이스라는 아이예요. 어, 이 아이 자라면서 굉장히 기대도 되고 궁금하기도 한데요. 우리 이 제가, 아, 나무 구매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작은 여리여리, 진짜 이 끝손만한 여리여리한 아이를 같이 보내주셨는데, 그 아이가 겨울 잘 지내고 월동 못할까봐 제가 막 이게 화분으로 덮어주고 했었거든요. 너무 열어서. 근데 죽지 않고 살아서 이렇게, 예, 이름답게 블랙 레이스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잎이, 예, 색감이 아주 멋스럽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함께, 예, 지켜봐 주세요. 이 아이는 꼬리풀이에요. 살랑살랑 올라가면서 그냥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천인국 좀 보세요. 와, 천인국 포기가 엄청 크답니다. 계속 피고 지고, 어, 씨앗이 맺히고 떨어지고, 어, 다시, 예, 꽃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보세요. 화려하고, 오, 그렇습니다. 아, 여기 이 겹 무궁화가 피었습니다. 얘는, 얘는 핑크 아니고 연보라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원래는 꽃을 많이 달아줬네요. 아, 이 아이들은 천일홍이 자나, 자연 발아한 아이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여기도 나고 많이 나죠. 저기도 나고 많이 나요. <laughs> 그리고 목수국도 여기도 탐스럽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 볼까요? 백합밭에 지금 겹, 겹 백합이 지금 엄청 힘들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 꽃보다 겹이 피우는데 힘이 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힘이 들어 보여요.
이제 핑크색 있던 아이는 거의 지고요. 이 풀 맬 때도 이 백합화에, 예, 풀을 맬 때는 행복했어요. 향기 때문에. 어, 요 미니 백일홍 자라 좀 보세요. 이 색깔. 요 아이는 한 포기로 이렇게 몸집을 불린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특해요. 이 자연 발화한 아이입니다. 씨앗을 제가 흩뿌려 놨었어요. 작년에 키우던 아이들. 그때 여기 보세요. 여기도 나죠. 요렇게 어린 아이들이, 여기는 천일홍이에요. 이렇게 저기 밑에도 여기도 나고 있죠. 이렇게 한 포기가 제가 보면 보여드릴까요? 밑에 한 포기가 이렇게, 예, 몇 뿌리처럼 이렇게 포기를 늘리면서, 어, 색감도 다양하게, 색감도 굉장히 예뻐요. 이 미니 백일홍 자라가. 이 아이들이 이제 큰 백일홍도, 어, 자연 발화를 많이 했어요. 근데 요 아이들 제가, 저는 미니 백일홍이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는 일찍 피어난, 음, 그 목수국이에요. 근데, 어, 약간 물드는 것처럼 이게 그런 느낌을 주네요. 색감이 끝에 그러죠. 어, 지면 저 질 때쯤에 살짝 이 뒷면이 핑크색, 어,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 아이들은 키가 크지 않은 아이들이라 중간쯤에 가지런히 중간중간이 심어놨더니 또 요즘 효자 노릇 하네요. 오, 여기 천일홍들이 정말, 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천일홍 왜 하나도 안 올라오는 거야 하고, 어, 제가 나눔 받은 것도 있지만 천일홍이 안 올라오는 걸까 했더니 늦게 이렇게 올라와서 올라오면서 조금 자라면서 이렇게 보라색 꽃을, 음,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디베어해바라기 진짜, 아, 이쁘게 키도 크지 않고 제 허리만큼 올 정도의 키로 이렇게, 예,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귀엽다고 합니다. 저 키가 많이 크지 않아서 그냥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백일홍도 얼굴이 엄청 커요. 요 하나가 해바라기 사이에서 자라고 있는데 얼굴이 엄청 크죠. 백일홍이 다 자연발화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정말 이 백일홍은 좀 꽃도 많이 피워주지만 주지만 이게 자세히 보면 여기 정말 꽃술 모양들이 아주 신비롭고 다 달라요. 아이들이 그죠? 다르죠. 이 아이도 다르죠. 어쩜 이렇게 각양각색으로 피고 있을까요? 아, 또 하얀 나비가 놀러와서 지금 꿀을 따고 있습니다.
오, 달리아 연노랑색입니다. 이렇게 아, 파종했던 아이 제가 구근을 진짜 고구마 색, 그 손가락 두 마디만한 그런 구근을 원래 다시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튼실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꽃대 엄청 올렸죠. 아이고, 뭐 비에 젖어가지고 이거 꽃을 제대로 피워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젖었지만 이렇게 꽃을 또 많이 달고 있습니다. 핑크색이랑 또 꼭 무궁화처럼 생겼죠. 정말 무궁화처럼 생겼어요. 어, 부용입니다. 핑크색 부용이고요. 어, 작년에 파종을 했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한 해 묵어지니까 이렇게 정말 제 목까지 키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꽃을 이렇게 수없이 꽃을 많이 맺어주고 있어요. 속 보면 진짜 무궁화랑 똑같죠. 아이들 꽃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잖아요. 보세요. 꽃이 몇 개일까요? 다섯 개, 여섯 개씩 기본적으로 그 밑에 또 달아주고 층층이로 이거 보세요. 밑에 달아주고 위에 이렇게 꽃 여러 개 맺어주니까 이 아이들도 굉장히 멋진 여름꽃입니다. 제가 이 아이는 블루세이지를 <laughs> 안 담아 드렸어요. 작년에 제가 파종해서 원래 또 이렇게 늘어나고 튼튼해져서 이렇게 부자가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음, 파종도 잘 되고, 음, 남부에서는 월동도 잘 되고 꽃도 계속해서 피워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 루드베키아는 봐주지 않는다고 <laughs> 블루세이지 속에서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은 삽목이, 예, 배롱나무들이에요. 어, 꽃대를 많이 맺었죠. 이 배롱나무들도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어, 보통 한 이 정도 사이즈가 되면 한 이만 원씩 뭐 판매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길가에 가다 보면 또 이쁜 아이들 <laughs> 많습니다. <laughs> 가지 한번 꺾어서 삽목해 보세요. 아, 제가 나쁜 거 시키나요? <laughs> 음, 이거 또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이름이 뭐더라. 꽃이 화려하진 않지만 무더기로 있으면 존재감이 있습니다. 글라디올러스가 이제 점점 올라가면서 끝까지 이제 끝에 이렇게 폈네요. 맨 마지막까지 펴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화려하고 부드럽고 이쁜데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는, 음, 꽃이 가는 것 같아요. 올라가면서 계속 피니까요. 남부지방에는 이 아이 진짜 캐지 않고 그냥 땅, 땅에서 그냥 월동이 되거든요. 이제 중부 이북지방에는 그게 좀 힘든가 보더라고요. 아이고, 비도 오고 옆에 쳐져서 이렇게 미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 자연발화한 천인국들이에요.
그리고 이 백정화, 단정화 이 아이들도 삽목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보통 이제 한 포트 구매하게 되면 이게 삽목된 아이들을 뭐 몇, 몇 개씩 이렇게 한 포트에 심어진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아이들 따로 떼서 하나씩 심어주면 독립 개체가 되면서 이렇게 성장도 빠르고, 어, 또 잘라서 삽목도 하시고 하면 지금 엄청 많죠. 지금 이렇게 지금 부자입니다. <laughs> 이쪽에 또 있어요. 어, 이렇게 또 이 아이들이 성장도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하니까 한 포트 사면은 뭐 금방 여러 개체수를 늘릴 수 있어요. 여기 꽂아 놓은 아이 지금 살았네요. 이 천인구 정말 요 씨앗 보세요. 자연발화 굉장히 잘 돼요. 제가 이렇게 그냥 제가 굳이 뿌리지 않아도 자기들 떨어져서 또 나고 꽃이 계속 피우고 씨앗도 엄청 귀엽게 많이 있죠. 귀엽게 많이 맺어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붉은 펜스테몬인데요. 자엽 펜스테몬, 그냥 저거 자, 그냥 꽃이 붉은 펜스테몬 이렇게 두 가지를 키우고 있는데, 이 꽃이 붉은 펜스테몬이, 예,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 꽃이 정말 오래 갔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올라가면서 아직도 필 꽃이 남았네요. 이렇게 예쁜 매자는 이제 햇빛 잘 드는 곳으로 이사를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라인도 예쁘고 예뻐요. 근데 이 이제 비교적 햇빛이 저희 밭에서는 햇빛이 너무 쨍쨍한 게 문제인데, 에, 풀, 풀밭? <laughs> 비교적 햇빛이 적게 드는 곳에 묻혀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는 외성종 루비 부들레아예요. 어, 키도 정말 제 무릎 위에 살짝 그 정도로, 어, 사이즈가 그 정도 크기인데요. 어, 꽃 색감이 참 곱죠. 어, 부들레아들이 굉장히 삽목이 또 잘 돼요. 어, 요런 장, 그 습이 많을 때에, 에, 모주 밑에 이렇게 꽂아주면 또 삽목이 잘 돼요. 제가 이렇게 <laughs> 여기 옆에 약간 그늘진 데다가 이거 보세요. 꽂아 놓은 아이들이 쌩쌩하게, 이거 언제 꽂았는지 저는 기억도 없어요. <laughs> 제가 언젠가 꽂았겠죠. 어, 이렇게, 예, 다 자라서 백정화, 예, 단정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어, 이쁘게 <laughs> 살아가고 있었네요. 이렇게, 예, 만지다 보면 꺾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어, 하면 이렇게 위에 꽃을 따주시고 잎장을 한 뭐 너무 많이 남기면 애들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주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음, 그늘지잖아요. 여기 밑에가. 아, 이렇게 꽂아주면 얘들은 웬만하면 살거든요. 한 번씩 얘들도, 어, 꽃을 많이 피우는 애들은 그만큼 또 수분 요구량 많아요. 한번 지나가는 물 줄 때 이렇게 지나가도 얘들은, 어, 뿌리 내릴 거예요.
수국도 그리고 엄마 밑에 해주는 것이 아이들이, 애기들이 잘, 삽목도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하늘바라기예요. 발레리나, 발레리나? <laughs> 이런 이름이 따로 있지만 요 노란색 작년에 제가 파종을 해봤거든요. 그냥 무심하게 그냥 직파를 해놨었는데 여기, 여기 나왔죠. 요 하늘바라기들이 은근 가격이 또 있더라고요. 이 가든마켓 가니까 또 붉은색 계열도 있고 하던데, 아, 요런 아이들은 뭐 중품 정도 되면 만 원, 만 이천 원씩 이렇게 하더라고요. 한 봉지 씨앗은 한 삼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럼 직파해봐도 손해 날 것이 없는, 어, 정말 남는 장사하는 하늘바라기예요. 아이고, 리아트리스에도 나비들이 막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나비들이 막 <laughs> 음, 별노랑이 꽃이 하늘하늘 계속, 어, 샛노란 꽃을 피워주니까 너무 기특합니다. 아이고, 벌써 벌개미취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벌개미취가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어, 너무 막 뻗는다고 <laughs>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가장자리 넓은 땅 쪽으로, 척박한 땅 쪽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피고 지고 이, 이 땅이 좋지 않는 곳에서, 어, 이렇게 자리 잡아주고 또 꽃도 맺어주는, 어, 장미가 기특합니다. 이게 땅이 좋지 않아서 배수가 잘 안 되면 어쩌나 하고 밑에 마사도 깔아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음, 다행히 원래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서 그럴까요? 어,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이고, 파종이 파, 패랭이는 진짜 볼 때마다 새로운 색감이 나타나는 것 같아서 기특, 기특해요. 색감도 참 다양하죠. 씨를 벌써 많이 맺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단단하게 씨를 맺었어요. 짠! 파라솔 버베나예요. 어, 저 원래 한 봉지 파종해서 정말 신락 같은 아이 이 큰 화분에 옮겨줘서 이렇게 꽉 차도록 자랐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바깥으로 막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화분 엄청 크거든요. 제가 두 팔을 벌려도 못, 못 안을 만큼 길거리용, 음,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가득 차도록 자라는 이 파라솔 버베나. 아, 한 포기에 얼마씩, 뭐 기본 삼천 원이잖아요, 요즘은. 아이, 꼭 파종해 보세요, 이 아이. 파종하는 재미도 아주, 어, 좋답니다. 이만하면 파종해 볼만 하죠. <laughs> 아이고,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이쁘게 피워주고 있는 자수정, 여기 속에 이제 피기 완전 막 피라고 할 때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제 눈에는. 어, 원래 당근마켓에서 이 한 촉에 천 원씩 <laughs> 주고 데려와서 이 척박한 이 테두리 쪽에 에, 심었는데요. 이렇게 아, 이쁘게 정말 아, 너무 보석같이 예, 꽃 피워주니까 아, 좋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름이네 꽃소식 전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